무언가 지르고 싶다면 구독 해용. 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자, 오늘은 0.4mm 두께의 울트라 씬 초슬림 게이밍 마우스패드 RAZER Sphex V3입니다. 오랜만에 마우스패드 신제품이 출시되었습니다. 현재 사이즈는 small, large 이렇게 총 두 가지로 출시되었는데 패키지에 구멍이 있어서 이렇게 미리 만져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 small은 14,000원, large는 35,000원으로 저렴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나쁘지 않은 가격으로 나왔고요. RAZER Sphex V3 마우스패드는 네이밍에서도 대략 예상하겠지만 기존 RAZER Sphex V2 모델의 후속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기존 RAZER Sphex V2보다 20% 더 얇아진 모델이며 사이즈 또한 두 종류로 출시가 되어서 이제 선택이 가능해졌고 표면 또한 더 매끄럽고 부드러워졌다고 보면 됩니다. 물론 제가 RAZER Sphex V2 모델은 사용해본 적이 없고 현재 가지고 있지도 않아서 디테일하게 비교는 어렵겠지만 제가 가지고 있는 기존 마우스패드랑 비교를 해서 얼마나 얇은지, 표면 느낌은 어떤지, 마우스로 움직였을 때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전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이즈부터 보면 small은 가로 270mm, 세로 215mm, large는 가로 450mm, 세로 400mm입니다. 가로가 살짝 더 긴 형태로 되어 있고 체감상 small은 거의 노트북 사용에 적합한 마우스패드로 가장 작다는 레이저 기간투스 V2 medium보다도 훨씬 작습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크게 움직이는 타입의 경우 살짝 애매할 것 같고, 대신 large 사이즈는 일반적인 마우스패드보다 더 큰 사이즈라 게임 플레이는 이게 좀 더 적합해 보이고, 다른 마우스패드랑 비교를 해보면 레이저 기간투스 V2 라지랑 아예 동일한 사이즈입니다. 우측 상단에는 레이저 로고택도 붙어있고요. 그리고 컬러는 레이저 기간투스 V2보다는 더 진한 거의 완전한 무광 블랙 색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표면 특성상 천 소재가 아니고 견고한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라 뜯어짐이나 찢김에는 강하지만 다양한 각도로 봤을 때 빛이 강하면 무광이어도 이렇게 반사되는 느낌은 있고, 강하게 휘거나 구부릴 경우 접히거나 표면에 손상이 생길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실제로 패키지 자체도 엄청 단단한 종이가 사용이 되었고 말린 상태가 아닌 펼친 상태에서 포장이 되어 있는 거고요. 두께도 보시면 기존 레이저 기간투스 V2는 3mm입니다. 하지만 RAZER Sphex V3는 0.4mm, 즉 진짜 엄청 얇습니다. 이건 실제로 만져봐야 거의 체감이 될 것 같은데 대략 A4 용지랑 제가 비교를 해보니까 거의 3장 정도의 두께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 A4 용지보다는 소재 자체가 꽤 단단한 하드 타입이다 보니 종이처럼 엄청 쉽게 접힌다거나 그러지는 않고 어느 정도 형태를 잘 유지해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너무 얇다 보니 이런 식으로 잡았을 때 잘못하면 접히는 자국이 생길 수 있으니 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RAZER Sphex V3는 마우스패드의 바닥면이 이런 식으로 보호 비닐이 부착되어 있고 이걸 제거해서 바닥면에 부착하는 형태입니다. 실제로 만지면 끈적끈적한 느낌인데 이게 완전 접착 방식보다는 뭐랄까 그 마찰력이 엄청 강한 non-slip 패드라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입니다. 더 쉽게 얘기하면 그 레이저 무선 마우스 충전도 바닥 아시죠? 그 느낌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재사용이 얼마든지 가능하고 제거했을 때도 전혀 끈적임이 남지 않으며 물티슈로 닦으면 접착력이 다시 강해지는 그런 표면입니다. 즉 일반적인 마우스 패드보다도 고정력 자체는 미끄럼 방지 고무랑은 차원이 다른 압도적인 고정력을 자랑합니다. 절대 안 움직이더라고요. 다만 넓은 면을 부착하는 방식이다 보니 잘못 붙이면 이렇게 기포처럼 볼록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부착 시 손바닥으로 밀면서 붙이면 깔끔하게 부착이 되니까 이 부분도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패드가 워낙 바닥에 밀착되어 있고 워낙 얇다 보니 제거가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 로고택을 잡고 떼어내면 아주 쉽게 떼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표면입니다. 표면은 일반 천소재가 아니고 하드 타입이라 분명 호불호는 있습니다. 브레이킹보다는 완전 슬라이딩 패드라고 보시면 되고, 하드 타입의 단점이 미세한 이물질이 있을 경우 패드 표면에 손상이 생길 수 있고 이 부분은 평소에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마우스로 움직였을 때 마찰되는 소리도 조금 발생하고요. 하지만 저는 현재 메인 마우스 패드를 파이어플라이 V2 그리고 제가 서브로 사용 중인 레이저 아카리 다 하드 타입 마우스 패드인데 확실히 초저마찰이라 장시간 마우스 사용 시에도 덜 피곤하고 더 빠른 움직임이 필요할 경우, 그리고 작은 힘으로도 마우스를 움직이고 싶을 때 정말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하드 타입에 적응을 하기 시작하면 기존 천패드는 마우스로 움직였을 때 너무 무겁게 느껴져서 저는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암튼 이 부분은 취향 차이라서 정답은 없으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드 타입도 표면 느낌이 조금씩 다른데 RAZER Sphex V3는 텍스처가 전혀 없는 완전히 매끄러운 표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파이어플라이 V2 그리고 아카리 이 모델 전부 미세한 텍스처 질감이 있습니다. 손으로 만졌을 때도 확실히 그 부분이 느껴지고요. 하지만 RAZER Sphex V3는 그런 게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미세한 차이지만 좀 더 부드럽다는 느낌이 있고 마우스를 움직였을 때 소리 또한 더 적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스몰 사이즈는 진짜 딱 사이즈가 작다 보니 노트북 파우치에 같이 넣어서 휴대를 하거나 아니면 아예 이런 식으로 붙여서 휴대하고 사용하기에 딱 좋아 보이고, 라지 사이즈는 고정된 장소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해 보였습니다. 그리고 완벽한 고정력, 더 부드러운 표면 느낌, 책상에 올려놨을 때 돌출되는 느낌 없이 가장 얇은 마우스 패드를 원하면서 극강의 빠른 반응 속도를 원하는 슬라이딩 마우스 패드를 원하고 장시간 게임 플레이나 사용 시에도 피로감을 덜 느끼고 싶다면 추천할 만한 패드 같고, 단점을 몇 가지 얘기해보자면 일단 너무 얇다 보니 바닥에 아주 작은 이물질에도 이런 식으로 돌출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 부분은 부착할 때 이물질이 없는지 체크를 해야 되고 바닥 상태가 고르지 않을 경우 사용이 살짝 애매할 것 같습니다. 스크래치나 유분에 취약하다는 부분도 있고요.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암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새로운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Hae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